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현재 내려진 특보는 없지만 수요일 새벽부터 서해안을 중심으로 풍랑특보 발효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인 오늘부터 당분간 곳곳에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 확인하시면서 항해나 조업 시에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비가 그치면 습하고 덥겠으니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의 해황은 궂은 날씨에 비해 안정적입니다. CCTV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해운대 해무cctv입니다. 내리는 비에 우산을 쓰며 거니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파도는 0.7m 정도 예상되는데요. 궂은 날씨에 해황 더 거칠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포항 해무cctv입니다. 물방울에 해무까지 끼어 있어 시야 확보가 어렵습니다. 유의하셔야겠고요. 해황은 해상활동하기 무리 없겠습니다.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먼 거리까지 시야 확보 가능하겠고요. 물결과 바람도 적당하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제주에서는 오후 시간대 고조와 저조가 각각 한 번씩 나타나겠습니다. 오후 12시 30분경 117cm까지 해수면이 낮아졌다가 오후 8시경이 되면 223cm까지 물이 차오르며 고조 보이겠습니다. 조류정보는 여수해만에서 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발생하겠습니다. 오후 2시에는 0.1노트 북서쪽으로 물이 흐르겠고요. 오후 8시 40분경에는 0.3노트, 방향은 남남동쪽이 되겠습니다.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동해 중부해역에서 해군 해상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훈련 기간은 7월 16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